자, 문재인 대통령이 신년 메시지를 했는데 여기 대해서 이제 말들이 많아요. 제가 봐서 글을 아주 잘 썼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성인이고 아주 문필력이 좋아요, 보니까. 자, 유난히 추운 겨울입니다. 치유되지 않은 이태원 참사의 아픔과 책임지지 않고 보듬어주지 못하는 못난 모습들이 마음까지 춥게 합니다. 경제는 어렵고 민생은 고단하고 안보는 불안합니다. 새해 전망은 더욱 어둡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맹폭격을 했습니다. 권성동 의원이 맹폭격을 했는데 한번 볼까요? 권성동 의원은 1일 문재인 대통령 신년사와 관련해서 부디 자중하시며 도를 넘지 마시기를 바란다. 자, 누가 누구를 비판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자, 악담이 가득한 신년사를 내놨다. 이태원 압사 사고를 두고 못난 모습들이 마음까지 춥게 한다는 등 경제는 어렵고 민생은 고단하고 안보는 불안하다는 등 새해 전망은 더욱 어둡다는 등 하며 본인의 뒤틀린 심사를 풀어냈다. 일국의 대통령까지 지냈으면 최소한 신년 메시지만큼은 정제할 줄 알아야 한다. 이제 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은 자택으로 돌아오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기도하겠다고 했다. 이것이 대통령의 품격이다. 저는 권성동 의원이 자중했으면 좋겠어요. 국민들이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 굉장히 느낌이 안 좋습니다. 굉장히 싫어한다는 얘기예요. 본능적으로 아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윤핵관부터 해가지고 정말로 뭐 정치하는 거 보면은 이 공감을 못하는 것 같아요. 국민들과 공감을 못하고 이게 나치당 같아요. 보면 제가 봐도 나치당이나 이 파시스트 이런 당가 이런 것 같아요. 요새 하는 거 보면은 다양한 정치 세력도 없고 극우화 돼가지고 특정의 자기들 똘마니들 모아다가 정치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강원랜드 그 채용 부정 사건과 관련해서도 말들이 많습니다. 물론 1, 2심에서 유죄 나오고 대법원에서 무죄 나왔지만은 이 사건은 희한한 사건이에요. 본인 보좌관이 강원랜드에 취업을 했어요. 좋은 자리에 취업을 했어요. 본인 보좌관 취업했는데 그것은 청탁했느냐 안 했느냐 그 문제인데, 자, 강원랜드 사장은 그걸로 청탁 받았다고 해서 처벌 받았습니다. 본인도 처벌 받았어요. 다. 취업한 사람도 처벌 받았단 말입니다. 근데 청탁한 사람이 없어. 본인이 검사 출신에다가 국회 법제사법위원장 자리에 있을 때입니다. 그 당시에. 검사들이 입증을 안 했는지 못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간에 무죄가 대법원에서 났습니다. 의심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뭐 검사들 사이에서도 좀 봐주자는 그런 분위기였나 봐요. 분위기였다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 메시지에 대해서 한 문제가 없는 걸 아주 훌륭하게 잘 썼습니다. 잘 썼는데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잖아요. 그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는 굉장히 잘했습니다. 잘했는데 부동산 문제라든지 일부 코로나 백신 문제 이런 데 약간 그 백신 문제도 그런 데도 잘 대처를 했죠. 치료제 문제 약간 그 문제는 있지만은 부동산 문제 빼고는 나머지는 다 잘했다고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민주주의자고 한 가지 잘못했다 하면은 너무 <laughs> 민주적으로 운영했다는 국가를, 언론의 자유를 확 터주었고 굉장히 자유롭게 했잖아요. 지금처럼 막 억압하진 않았잖아요. 언론을 탄압하지도 않았잖아요. 노동자들 인권을 위해서 굉장히 애썼고 노조도 관대했고 그냥 법대로 하신 거야. 문재인 대통령 법 FM대로 한 거지 뭐. FM 특별히 개입하지 않고 검찰권에 대해서도 검찰의 독립성을 최대한 보장해줬고 지금은 이제 지금 정부가 좀 희한한 거죠. <laughs> 무조건 지금 막 다 탄압하고 누르고 강압적으로 그냥 우익화돼 가지고 희한하게 특정 세력만을 보고 우경화된 세력만을 보고 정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놈의 정부는 망해야 됩니다. 제가 봐서는 정권이 바뀌어야 됩니다. 도저히 이거 있을 수 없는 정권이에요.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차근차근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왜 이 정권이 굉장히 수준 낮은 정권이고 굉장히 국민들을 피곤하게 만들고 질이 안 좋은 정권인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만둬야 됩니다. 도를 넘지 마시기 바랍니다.